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여기 우리 어린 소녀들, 학생들한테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. 아주 딸 키우고 아들 키우는 입장에 계신 분들이 우린 40, 50대, 60대까지 있거든요.
아, 네네.
그렇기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는데, 오늘의 총평, 그리고 여태까지 이런 거, 여기 소녀상 지킴이 하면서, 좀 애로사항이라든가 이제 이런 하고 싶은 얘기, 좀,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. 예.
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민분들이 참석하기 어떻게 보면 힘드실 수 있었던 그런 촛불문화제였는데 오히려 시민분들이 더 용감하게 같이 촛불문화제 참석해 주시고 우리 유튜버 선생님들도 같이 열심히 우리 투쟁을 너무 잘 찍어주셔서 우선 고맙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정말 오히려 오늘 더 본질이 선명하게 드러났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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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완전히 해결하자고 외치는 우리 지킴이들을 방해하고 그 옆에서 소녀상 철거하라고 주구장창 외쳤잖아요.
네.
이렇게 본질이 선명하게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경찰들은 어떠한 조치 하나도 없이 방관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저기 있는 명패, 할머님들의 명패를 밟으면서 자신들이 보호한다고 서 있는 경찰들을 보면서 이게 얼마나 위선적인 행동이고 정말 형식적이다 하는 행동들이 말만 소녀상을 물리적인 테러, 훼손으로부터 지킨다고 말하는데 그게 얼마나 형식적으로 지키고 있는지를 오히려 시민분들에게 단적으로 딱 잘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특히나 우리 촛불문화제가 끝나고 나서 이제 여기로 넘어와가지고 행패안이 난동을 치고 갔는데 그걸 또 보면서 참, 우리가 역사를 참 잘 배워야 되고 나중에는 자기는 소녀상 철거하라고 외친 적 없다고 한 발 뒤로 빼는 모습이 소녀상 철거를 외치면은 민중들에게, 시민분들에게 호되게 당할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구나, 오히려.
네. 네. <laughs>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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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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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참 그러면서도 근데 어떻게 보면 자기 편을 쳐낸 거잖아요.
네.
자기 편은 소녀상 철거하라고 주구장창 여기에서 외쳤는데 자기는 소녀상 철거를 외친 적이 없다.
네. 그렇죠.
이렇게 발뺌을 하는 게 참 우스꽝스러웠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난동 피고 있는데 우리 지킴이는 앞에서 소녀상 막고 있는데 경찰들은 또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일본군 성노예제에 대한 문제에 대한 인식이 어느 수준인지를 너무 잘 보여줬고 이제 경찰들도 정말 형식적으로 이곳을 지키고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왜 해결돼야 되고 우리 지킴이들이 이곳을 왜 지키고 있는지를 하나도 잘 모르는 경찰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지킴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 투쟁에 함께 하셔서 더 큰 목소리를 외쳐야지만 이런 나쁜 사람들이 더 이상은 이런 우리의 투쟁의 땅에 다시 발을 못 들여 놓겠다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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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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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렇게 꼭 만들어야지만 우리의 역사가 바로 서고 우리의 미래가 바로 설 수 있겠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네, 네.